안녕하세요, 알버트입니다. 오늘은 제가 1월 20일에 그 수익난 종목인 바이오 스마트에 대해서 어떻게 매수하게 됐고 어떻게 매도하게 되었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같이 한번 생각해보고 같이 공부할 수 있는 시간이 됐으면 해서 이렇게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매번 방송에서 말씀드렸듯이 바이오 스마트 같은 경우는 2년 차트, 600일 봉 차트로 이렇게 보시면 지금 딱 보셔도 현재 바닥, 지금도 이제 바닥인데 현재 이제 바닥에 보면은 주가가 바닥에 있다고 딱 보시면 대략적으로, 그죠? 제가 이 종목에 관심을 갖게 된 이유는 뭐였냐면 이걸 이제 다시 최근 200일 봉 차트로 보시면 보통 이제 거래량이 보통 10만 주 이렇게 거래량이 요 정도 되던 몇만 주 요 정도 되던 그 종목이 보시면 요때 700만 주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거의 28% 정도까지 올랐다가 지금 종가에는 5,720원, 12.82%의 종가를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보면 이제 관심을 갖기 시작했죠. 이제 관심 종목에 넣어놓고 살짝 보고 있었는데, 제가 이제 항상 매번 말씀드렸듯이 저는 이제 항상 이 모든 종목의 맥점을 많이 보는데, 보통 한 요 정도에서 이제 점프업 했다고 이제 보통 생각을 하면 됩니다. 그러면 보통 요 종목까지 오면, 요 정도 가격까지 오면 제가 이제 매수에 보통 들어가는데, 이때 보시면 12월 17일 날 제가 이제 매수한 날인데요. 12월 17일에 제가 이제 매수를 이제 분할 매수를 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이게 갑자기 급상승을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거의 29.37 거의 상한가 갔다가 다시 17% 정도까지 내려갔는데, 제가 요때 일단 분할 매수한다는 생각으로 약간 비싸게 들어갔어요. 약간 비싸게 한 50만원 정도 매수를 해가지고 이게 이제 매수한 다음에 이렇게 보시면 다음날 이게 한 6.8% 정도까지 올라갔었는데, 제가 요때 그 매도를 요거보다 살짝 위에 해놔가지고 매도가 체결이 안 됐어요. 이게. 그래가지고 아쉽게 제가 이때 계속 보고 있었으면 한 6.8% 정도 올라갔으면 제가 그냥 매도하고 나왔을 텐데 이때 시장도 별로 안 좋았거든요. 근데 그냥 뭐 아쉽게 어쩔 수 없잖아요. 근데 그 다음날부터 계속 쭉쭉 빠지더라고요. 계속 쭉쭉 빠져가지고 아, 어떡하지 이제 하고 있는데 보시면은 계속 추락을 했어요. 계속 쭉쭉쭉쭉 그때 시장이 안 좋고 해가 쭉쭉 빠졌다가 이때 1월 20일 날, 1월 20일 날, 이날 25% 정도까지 상승을 딱 하고 다시 이제 쭉 내려왔는데 이때 이제 상승하는 요 타이밍에 맞춰가지고 제가 이제 매도를 하고 나왔습니다. 비록 2.6%의 뭐 크지는 않은 금액이긴 한데 그래도 이렇게 좀 많이 빠진 상태에서 이렇게 한 번에 이렇게 확 튈 때, 이때는 뭐 일단 자기가 가지고 있는 주식은 일단 팔아야 됩니다. 제 생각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때 일단은 무조건 팔았고, 물론 꼭지에서 꼭지까지 발라먹진 못했지만 어느 정도 그냥 수익이 나서 그냥 통닭감 벌었다는 생각으로 저는 이렇게 한번 팍 튈 때는 무조건 가급적이면 일단 팝니다. 수익이 발생하면 무조건 팔고, 일단 뭐 좀 시장도 안 좋은 상태에서 일단은 뭐 수익을 안겨줬다는 측면에서 일단은 팔았습니다. 제가 이때 5,960원에 자동 매도를 걸어놨었는데, 그때 걸어놓은 이유는 제가 일단 매수한 시점에서 한번 살짝 튀고 쭉 빠진 다음에 제가 생각했을 때는 제가 항상 매번 말씀드린 맥점이 여기서 한번 크게 거래량이 터진 이 시점, 여기랑 여기를 맥점으로 봅니다. 여기 시가하고 종가, 이 시가하고 종가하고 맥점으로 보기 때문에 한 이 정도까지는 끌어올릴 거라 생각을 해가지고 여기보다 살짝, 살짝 밑으로 제가 이제 자동 매도를 걸어 놓은 거예요. 보통 끝까지 걸어 놓게 되면 살짝 거기까지 못 오고 바로 빠지는 경우도 많이 봐가지고, 여기 보시면 이것도 요 정도까지만 딱 올렸다가 쭉 빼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하여튼 큰 돈은 아니지만 이렇게 조금 조금씩 계속 이렇게 수익을 계속 쌓다 보면 나중에 시장 좀 좋아지고 하면 또 이렇게 투자 금액을 늘릴 수도 있고 해가지고 저는 개인적으로 일단 통닭값 벌었으니까 됐다고 생각을 하고, 이때도 조금 제가 서둔 경향은 있었습니다. 약간 제가 보통 때는 한 이 정도에서 시가 정도에 보통 이제 들어가는데, 이때는 제가 이 종목을 관심 종목에 놓고 이제 매수해야지 딱 이제 딱 베팅 들어가기, 한번 첫 베팅 들어가기, 분할 매수로 첫 베팅 들어가기 딱 좋은 시점이라고 생각해가지고 했는데 순간적으로 확 오르는 바람에 제가 이제 이거 워낙 좋아했던 종목이어가지고 지켜보던 종목이어서 일단 1차적으로 따라 들어가게 된 거고, 바닥에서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따라 들어간 겁니다. 살짝 위험한 부분은 있긴 했는데 그래도 이렇게 상승하는 단계에서 올라간 게 아니라 바닥에서 보시면 이렇게 한참 바닥에서 하기 때문에 물려도 그 바닥 밑까지 올라와도 바닥까지는 다시 올라온다고 저는 항상 생각하기 때문에 항상 크게 걱정은 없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누누이 계속 말씀드린 제가 이 바이오스마트를 매수했던 당시에는 지금은 보시면은 연간으로 보시면 19년 지금 보시면은 계속 흑자였어요. 흑자였다가 작년에만, 그러니까 2020년에 마이너스 12억의 적자를 봤습니다. 그 다음에 지금 올해 보시면, 그러니까 작년이죠. 2021년을 보시면 1분기 11억, 2분기 42억, 3분기 17억. 일단 3분기까지는 괜찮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일단 적자는 아닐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일단 매수를 하게 되었는데, 근데 아직 4분기 정보는 안 나왔는데, 지금까지도 4분기 영업이익이 안 나온 거 보면 약간 큰 폭으로 하락할 것 같기도 한데, 일단 3분기까지만 봤을 때는 일단 흑자로 보고 크게 적자가 안 날 거라 예상을 해가지고 저때 매수를 하게 된 거고, 일단 싹 재무제표가 그다지 좋진 않죠. 왜냐면 2020년에 적자를 봤기 때문에. 근데 이제 2021년이 그다지 나쁘지 않다고 예상을 해서, 그리고 가격은 보시면 이제 그 바닥에 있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일단 매수를 하게 되었고, 지금도 보시면 어느 정도 좀 올랐다가 바닥에 지금 머물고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이거는 이제 4분기 재무 차트 나오는 걸 봐서 만약에 적자가 아니고 흑자면 제가 봤을 때는 추가 매수 들어가도 괜찮은 지금 시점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때 제가 말하는 거는 이렇게 많이는 말고 조금 분할 매수 들어간다는 시점으로 지금 딱 뭐 1차 베팅 들어가는 거 나쁘지 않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때도 보면 12월 17일에 매수를 해가지고 1월, 2월, 1월 20일에 수익이 났으니까 한 달 정도 기다린 거죠. 한 달 정도 기다리고 있다가 이제 수익이 난 건데, 항상 제가 요즘 방송에서 계속 말씀드렸듯이 요즘 같은 장에서는 일단 무조건 수익이 나서 뭐 막말로 1, 2%라도 수익이 나면 바로 팔아야 됩니다. 그리고 특히 이렇게 뭐 17일 같은 경우에 보면 제가 매도한 이날 같은 경우에 이렇게 jump up 한번 팍 튈 때는 무조건 팔아야 됩니다. 물론 팔고 나서 더 올라갈 수도 있지만 뭐 그럴 수 있지만 일단 팔고 나서 올라가면 올라가는 대로 뭐 떨어지면 thank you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항상 수익이 발생하면 판다, 이런 생각으로 항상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제가 요즘 이렇게 올리는 영상을 또 많은 분들이 또 이렇게 막 봐주시는 거 보고 저도 깜짝 많이 놀랐습니다. 어떻게 우연히 그냥 와이프가 한번 해보라는 말을 듣고 한번 시작을 하게 된 건데, 의외로 또 많은 분들이 일부 영상에서는 또 <laughs> 많은 분들이 이렇게 또 시청해 주시고 그래가지고 막 광고도 붙고 막 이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물론 지금 제가 <laughs> 뭐 돈이 들어오고 이런 건 아니지만 뭐 광고 들어오고 막 이러니까 신기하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하여튼 열심히 해보려고 하는데 그러다 보니까 제가 뭐라고 뭐 감히 이제 뭐 이래라 저래라 뭐 매수해라 매도해라 뭐 이렇게 제가 감히 이렇게 누구한테 떠드는 입장이 된다는 게 좀 어떻게 보면 좀 위험하기도 하고 해가지고 좀 더 신중하게 방송을 더 좀 준비를 해서 하려고 하고 있고, 제가 감히 제 생각을 또 한번 이렇게 말씀을 드린다고 하면, 요즘 보면 또 뭐 많은 분들이 많은 뭐 유명 유튜버나 뭐 슈퍼개미든 뭐 이러신 분들이 계속해서 특정 종목을 뭐 매수해라 뭐 이런 영상도 저도 가끔 보는데, 들어가서 보면은 진짜 좀 너무 또 가격이 많이 오른 상태에서 어, 매수 추천을 하고 막 이러는 거 보면, 아, 저 사람들이 왜 저럴까 하는 좀 의아함이 듭니다. 과연 그 사람들이 정말 이렇게 뭐, 말 그대로 주린이라 그러죠. 요즘 들어온 주린이들을 위해서, 주린이들 돈 벌게 하기 위해 가지고, 과연 그 사람들이 그렇게 선의로 그렇게 하는 걸까? 저는 솔직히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제가 이제 나이도 이제 50 넘게 이렇게 살다 보니까 세상에는 물론 좋은 사람도 많은데 생각보다 아주 나쁜 어른들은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어떻게든 좀 순진하고 아직 좀 살짝 들 때묻은 그런 좀 젊은 사람들을 이용해가지고 어떻게든 자기 돈 벌려고 하는 그런 나쁜 어른들이 상당히 많아요, 보면. 그래가지고 뭐 매수 추천해놓고 자기는 오르기만을 기다리면서 계속 매도 버튼을 준비하고 있는 이런 사람도 제가 많이 봤기 때문에. 그리고 뉴스 보면 얼마나 많습니까? 사기치는 사람들이 뭐 고의로 회사를 막 부도도 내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일단 그런 걸 걱정 안 하려면 일단 가장 중요한 거는 싸게 사는 게 답인 것 같습니다. 싸게 사고 재무제표 나쁘지 않은 거. 재무제표 나쁘지 않고 싸게 사는데 약간 최근에 거래량이 터지면서 주가가 좀 움직이려고 하는, 좀 이렇게 턴어라운드 되려고 하는 그런 종목 위주로 해가지고 반드시 분할 매수로 접근을 하는 게 가장 안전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요즘 보시면 예전에 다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유명한 뭐 증권 뭐 투자자다 뭐다 해가지고 다들 나와가지고 뭐 코스피 4천 간다, 뭐 몇천 간다, 다들 그렇게 떠들지 않았습니까? 근데 그 사람들 그렇게 떠들 때는 그런 또 막 되지도 않는 그런 이상한 용어 써가면서 다들 이렇게 현혹해가지고 사게끔 하지 않습니까? 그 사람들 지금 다 어디 있는지 아세요? 다 이제 보이지도 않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책임감이 없는 거예요. 그냥 그, 그런 사람들은 그냥 그렇게 말하고 자기네들 수익 챙기고 그냥 도망 나오면은 끝나는 겁니다. 그잖아요. 그러니까 호구 잡히고 막말로 엿먹는 거는 주린이고 우리 개미 투자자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호구가 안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그 사람들 말을 안 들으면 되는 거죠. 그죠? 생각해보세요. 우리는 지금 그 사람들이 우리를 도와준다고 생각하면 절대 안 됩니다. 제 생각에는 우리는 그런 슈퍼개미, 그런 무슨 투자자, 뭐 증권, 지금 증권회사 전문가들, 그리고 무슨 연금, 뭐 그런 모든 투자하는 외국인을 포함해가지고 그런 사람들하고 지금 우리는 경쟁을 하고 그 사람들하고 싸우는 거예요. 그 사람들하고 싸워가지고 누가 이기고 누가 지는 겁니다. 뭐 일부 어떤 사람들은 증권에서 주식은 싸우는 게 아니라 같이 뭐 상생하는 거다, 공생하는 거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대체로 보면 항상 호구 잡히고 털리는 거는 항상 개미들이에요. 그러지 않습니까? 왜냐? 외국인들이나 그렇게 증권 전문가나 이런 애들은 정보가 빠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어느 정도 계속 이 주식 좋습니다, 좋습니다 해가지고 계속 매수하게끔 해가지고 지네는 나쁜 뉴스 하나 터트리면서 팔아 치우고 도망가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거 다 샀다가 다 설거지 당하고 하는 사람들은 다 개미고 주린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다 3, 40% 물려있고 막 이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 말 절대 들으면 안 되고, 그런 사람들이 추천해주는 거는 그냥 참고해서 그냥 지금 바닥에 있는지 진짜 확인하고, 그리고 진짜 그 사람들이 그 가격에 매수했는지 직접 물어보세요. 직접 너 가격, 너 얼마에 매수했는지. 그 사람들은 벌써 바닥에서 아주 싼 가격에 다 매수하고 기다리고 있는 애들이에요. 가장 쌀 때 조금 조금씩 매수해서 계속 기다리고 있으니까 그 사람들은 오르기만을 기다리는 거죠. 그래서 개미들을 꼬셔가지고 어떻게든 오르게끔 해가지고 팔고 도망 나와서 또 다른 종목 찾고, 그 사람들은 그렇게 해가지고 순진한 주린이들 등쳐먹는 애들이 그런 애들이에요. 아주 나쁜 어른들이 많습니다. 제가 감히 하여튼 제 생각을 말씀드리자면 이런 거고, 왜냐면 저도 하도 많이 속아봤고 인생을 좀 살다 보니까 항상 모든 어떤 주시장이 항상 이렇게 판타지만 있는 게 아니라 아주 나쁜 케이스도 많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내린 지금까지의 저의 어떤 주식 투자하면서 알게 된 어떤 여러 가지 어떤 그런 상식이라든가 지식이라든가 어떤 경험이라든가 이런 걸로 봤을 때 절대 그런 전문가 말 듣고 제가 잘 된 케이스가 없었기 때문에 결국은 처음에는 조금 딸 수 있었지만 결국은 잃게 되는 게 주식시장이더라고요. 그래서 깨닫게 된 거죠. 아, 그런 사람들 믿으면 안 되는구나. 그리고 뭐 요즘 보면은 뭐 또 어떤 일부 유명 유튜버들 얘기하는 거 보면 뭐 외국인들이 살 때 사야 된다. 저는 그것도 반대합니다. 왜냐면 그렇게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얘기해서 방송에 나온다는 거는 그 정보를 이용해서 또 당연히 그걸 가지고 사기쳐가지고 먹고 튈 수가 있어요. 그렇지 않겠습니까? 외국인들이 지금 매수하고 있으니까 사세요. A 종목이 외국인들 이제 매수하고 있으니까 사세요 한 다음에 개미들이 사면 팔고 도망가는 거예요. <laughs> 제가 감히 제 생각을 이렇게 말해봤는데 한번 곰곰이 한번 생각해 보시고 지금까지 뭐 그런 전문가들 말 듣고 돈 많이 버셨습니까? 많이 많이 버셨으면 그 사람들 말 듣고 계속 하는 게 맞고, 만약에 지금까지 속으셨으면 이제는 그런 사람들 말 듣지 말고 바닥에서 잘 추천해주는 그런 유튜버 말 듣고 따라 뭐 공부도 하시고 이렇게 하시는 게 더 훨씬 안전합니다. 그리고 그런 투자자들은 워낙 좀 짧아요. 짧기 때문에 그 뭐 수익 내야 되는 타이밍이 되게 짧기 때문에 그 사람들은 짧게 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막 오르고 있는 주식에 그 사람들은 투자할 수밖에 없는 그런 성향이 좀 있겠죠. 아무래도 저희보다는. 그래서 하여튼 제가 감히 제 생각을 한번 이렇게 말씀해 드렸고, 하여튼 오늘 이렇게 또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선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